그러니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렇지 않고서는 그냥 전부 다 거짓말쟁이에요. 예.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고 딱 얘기하잖아. 그래서 시편이 58편 3절에서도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분명히 얘기해요. 본질성을 얘기 두고 얘기하잖아요. 거짓말쟁이는 뭐야? 모태에서부터 이제 뭐야? 이미 거짓말로 나오는 게 우리 본질성이야. 이게 율법을 통하여 알려고 이제 깨달으라고 율법 아래 가두어 놨잖아, 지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하여 이 율법을 아는 사람을 만나서 율법이 뭐냐는 걸 알고 율법으로 가둬놓은 이 죄가 옛사람인 걸 알아야 된다니까. 그래야 거기서 이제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는, 아, 예수님이 율법 아래 왔구나. 그리고 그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고 영이신 그리스도로 다시 부활하는구나. 이런 것을 여러분이 구분하시고 알아서 그 억지로 푸는 거짓말, 모태로부터 거짓말하는 본질성 거짓말쟁이로부터 벗어나야 된다니까. 그건 거짓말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디서? 모태로부터 이미 거짓말쟁이가 시작된 게 이게 율법의 저주 아래 가둬놓은 옛사람이다 말이에요. 그리고 시편도 101편도 가봐요. 101편 7절에도 가보면 뭐라고 기록합니까? 거짓을 행하는 자가 내 집 안에 거하지 못한다고 하잖아요. 거짓을 행하는 자가 내 집, 성전 안에 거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거짓말하는 자가 내 목전에서 서지 못한다. 이 거짓말이요. 예수께서 그리스도임을 이걸 증거하지 않고 예수가 그리스도고 그리스도가 예수라고 한 사람들이 다 거짓말쟁이에요. 거짓 선지자고 양의 옷을 입었다고 하잖아. 그러니까 거짓 행하는 자들. 절단고 그 사람들은 그 주님이 요한복음 8장 24절에 그냥 갔다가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나를 믿지. 그래, 믿는 건 좋은데 이제는 내가 간다. 내가 가면 너희들에게 그리스도로 올 것인데, 그래서 너희들이 내가 예수로 가서 그리스도로 다시 오거든 그때 그리스도 그를 영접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다른 점을 준 거예요. 내가라는 세계는 십자가는 예수를 말하는 거고, 그라는 세계는 십자가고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참 하나님 안에서 영생은 곧 십자가된 예수와 십자가 후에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아가지고 내가 생명을 얻어야 영생이야. 여기에 생명은 곧 골로새서 3장 4절에 이제 누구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스도라고 분명히 기록이 정의가 되어 있잖아, 성경은요. 우리의 생명 그리스도께서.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런 세계를 알지 못하면 그냥 거짓말쟁이. 그래서 로마서 9장 1절이 사도 바울이요. 이미 이제 영의 법을 8절에서 얘기하고 9절에 와서는 이제 정말 이제 야곱 얘기를 통해 이제 성전으로 가기 때문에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한다고 하잖아. 내가 예수 안에서 아니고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얘기한다. 제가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이 정말 참말을 하는 거예요, 지금요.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는데 거짓말이 아니다. 왜 이제 거짓말이 아닌 게 이제 성립이 되느냐 하면, 우리는 옛사람이라는 걸 십자가에 못 박고 그리스도의 영으로 성경을 말하니까 이게 거짓말이 아니에요. 예.
그래서 거짓말이 아니라는 것은 우리가 딱 바울을 보면 알 수 있는 거야. 십자가 도를 진 거야. 십자가를 진 사람이야. 예, 바울은. 그러니 거짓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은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영 안에서 증거하는 게 바로 뭡니까요? 그리스도의 영이야, 이게. 영생. 영생은 참 하나님과 예수가 그리스도가 된 것을 알아야 된다. 이게 바로 그 영 안에서 나로 말미암아 증거하는데, 이게 고린도 교회에다가 증거한 게 그 고전 1장 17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그리스도의 보냄을 받고 18절에 무슨 도다? 이게 십자가 도라는 거예요, 여러분요. 다른 게 십자가 도가 아니라. 그래서 여러분과 우리가 결단코 이 비밀 안에 있는 이런 내용들을 잘 이해하시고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서 정말 거짓말이 뭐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거짓 선지자한테 속으면 안 돼요. 예. 그래서 요한일서 2장 20여 절 반드시 여러분이 이해를 하고 잘 깨달아서 결국 이 모든 세계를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기 위해서 성경이 이제 말하는 정말 이 참복음이 결국은 성경 전체가 아까 사도행전 18장 28절에도 뭐로 증거해라? 성경이 뭘 말하느냐? 예? 성경으로서 뭘로 증거해라? 예수를 예수로 가르쳐라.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얘기해라. 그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여러분 아셔야 돼요. 이걸 모르면 결단코 되지 않는 거야. 이걸 모르면 우리는 나도 속고 니도 속고 네가 말하는 게 나도 모르고, 예. 그러니까 네가 설교하는 게 니도 모르고 듣는 나도 무슨 말인가 모르겠다. 지금까지 성경을 그렇게 가르치고 배운 거 아닙니까, 이게. 이상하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마태복음 22장 29절이 얘기하는 것처럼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고 오해한 소리를 들으면 안 돼요. 예. 이 사람들은 성경을 아주 그냥 외우는 사람들이야. 바리새인 사두개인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주님께 질문했다고 주님이 그냥 대답을 한 게 이 말이에요. 너희들이 성경을 모르는구나. 예. 성경은 계집종을 내어 쫓는 거고, 성경은 영생을 얻기 위해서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아는 거고, 성경으로서 예수를 뭘로 전하는 거다? 예? 그리스도라고 증거하는 이게 성경이고, 성경은 곧 누구에 대한 기록이다? 내가 된 그리스도에 대한 기록이다. 다 그렇게 돼 있잖아요, 성경이. 예. 그러니까 이걸 모르고 그냥 성경 다른 걸 아는 척하고 하니까 주님이 대놓고 너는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이 먼저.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을 모르니까 성경을 모르는 거래요. 하나님의 능력이 막 성령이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할렐루야. 성령의 능력을 받으십시오, 여러분. 예. 뭘 성경을 아냐 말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 성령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능력인데. 이 고전 1장 24절에 그 한 절만 보더라도 여러분요.
그래서 너희들은 이 성경에 있는 하나님의 능력 뭘 몰랐다? 그리스도를 몰랐다고 결론 내린 거예요. 그 주님이 직접 얘기한 거예요. 이런 얘기들이. 그래서 여러분과 우리가 이 사도행전 17장에 나오는 이 베리아 성도들처럼 정말 이런 지혜로운 사람이 돼야 돼요. 이 사람들 참 나는 정말 지혜로운, 베리아 성도들은 정말 지혜로운 사람들이라고 봐. 왜? 바울이 당당하게 어떠한 사람인데 금방지게 말이야. 이 사람들이요. 바울을요 믿지 않아 버려요. 왜? 네가 말하는 게 성경에 있나 없나? <laughs> 요걸 가지고 바울을 신뢰를 안 하고 네가 말하는 게 성경에 있으면 내가 네 말을 믿겠다. 그래서 사도행전 우리가 17장 11절 보세요. 이렇게 기록돼요. 베레아 사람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신사적이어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자, 바울이 얘기하는 이것이 그런가 하여 뭘 봤다? 성경을 봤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바울을 바로 안 믿은 거예요, 여러분요. 바울이 막 계속 얘기를 했는데 맞긴 맞는 것 같은데 성경을 봐야 된다. 그리고 성경에 있으면 바울 말이 맞다는 거야. 예. 그렇죠? 그래서 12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그 중에서 믿는 사람이 많고, 자, 이래 나온 거예요. 왜? 결국 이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제가 얘기한 걸 일단 들으세요. 듣고 난 다음에 여러분이 성경에 찾아서 있으면 여러분이 이제 믿음이 생겨요. 그렇게 지혜로운 사람이 되셔야 된다니까. 제 말을 다 믿으면 안 된다니까. 이 베레아 성도들도 있어요. 사도 바울 같은 사람 말도 안 믿었다니까. 그런데 거기에서 안 믿고 끝나면 되는 것이 아니에요. 성경을 상고해 봐야 돼. 저 사람 얘기하는 게 성경에 있나 없나? 저 사람 얘기하는 게 성경에 있나 없나? 바울이 얘기한 게 성경에 있나 없나? 있으면 이제 여기 믿는 사람이 생기는 거야. 그까지 가면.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다고 하잖아요, 여러분요. 이게 귀부인들까지 여러분요. 적지 않은 사람들이 믿었다. 마지막은 여러분요, 귀부인 아니라 여러분 여기에 많은 이제 사람들이 앞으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이 세계를 여러분과 우리에게 알려주고 성경이 뭘 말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오늘은 반드시 이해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성경은 갈라디아서 4장 30절 뭘 전제 조건으로 내가 쫓아야 된다? 계집종. 결국 아브라함의 두 아들 있었던 것, 한 아들의 이 율법으로 태어난 이스마엘. 이걸 그러니까 율법을 통하여서 우리가 죄를 깨닫고 그 죄가 옛사람인 걸 알고 이제 십자가 가서 이 계집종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러분 첫 번째 이해를 해야 될 내용이라니까.
그리고 이제 갈라디아서 3장 8절에서 바울이 이 얘기를 하잖아. 자, 성경이 뭘 말하냐? 성경에 약속된 이방인에 관한 말씀이 있어요. 이방인들이 믿어가지고 말미암아 의로 정하신 이 성경, 예. 의로 정하신 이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이 전도되어 있었다. 그 아브라함에게 복음이 전도되어 있는 게 뭡니까요? 14절이에요. 영이야, 영. 영이 곧 복음인데 이 영이 곧 약속을 얻는 건데 16절에 가니까 이게 곧 누구였다? 이삭을 통하여 우리에게 복음의 비밀을 알려줬는데 보니까 이삭은 곧 그리스도였다는 거예요. 이삭은 이삭이라는 그 모든 세계 이삭이 아니고 이삭은 실상은 그리스도였다는 거야. 그러면 이스마엘의 실상은 뭡니까? 그게 율법이었다는 거잖아요. 이게 아까 갈라디아서 4장 22절에 그냥 아브라함 안에 두 아들이 있는 가운데 그걸 딱 설명해 주잖아요. 예. 그래서 이걸 말할 수 있는 여러분 그리스도의 말씀을 만나서 이 성경이 무엇을 얘기하고 성경이 여러분과 우리 가운데 뭘 얘기하고자 하는, 그래서 성경을 통하여 아까 갈라디아서 3장 22절에 얘기한 다 제 아래 가두은 게 뭔 줄 아셔야 돼. 예. 성경의 모든 것을 다 제 아래 가두은 거, 이걸 아셔야 된다니까. 그래서 그 약속을 이제 믿는 자들에게 주는데 21절에 얘기하잖아요. 23절에 얘기하잖아. 가봐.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가 다 어디에 갇혀 있었다. 믿음이 뭔데요? 그리스도가 믿음이야, 여러분. 다시 말하면 내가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는 이 세계까지 이게 다 가두어져 있었고 갇혀져 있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믿음이 와야만이 내가 22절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이 생긴다는 거예요. 제 아래 가두어져 있는 게 이게 뭐가 와야 돼? 그래서 구원은 믿음으로만 되는 거예요. 예, 믿음으로만 되는 거라니까 구원은. 예. 그런데 이 믿음이 와야 되는데 이 믿음이 뭐가 뭐냐? 결국 그리스도의 세례야 이게요. 갈라디아서 3장 27절에 얘기하는 것처럼 뭐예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그 합하여 그리스도의 세례를 받는 게 이게 믿음으로 받아야 되거든 이거를요. 예. 지금 2000년 후의 세계 우리가 예수님을 볼 수 없어요. 그러니까 2000년 후에 우리가 예수님을 보려고 그러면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예수님을 만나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2000년 후에 지금 2000년 후에 여러분과 우리가 이제 이 그리스도를 만나려고 하면 여러분이 반드시 믿음으로 만나야 되는데 그 믿음이 어떤 믿음이냐 봤을 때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옛사람을 죽는 믿음이 돼서 그리스도의 세례를 받게 되면 여러분이 그 옷을 입는다는 거야. 이게 골로새서가 2장 12절에 알려준 내용 아닙니까 여러분요? 너희가 세례로 누구와 함께? 이게 물 세례입니까? 이게 성령 세례입니까? 세례 그리스도라고 돼 있잖아 분명히 여러분요. 예.
그러니까 오늘날 이 수많은 사람들이 끼끗해야지 물세례만 알고 있는 거야. 그리고 성령 세례는 자기들이 그냥 짜고 치고 그냥 헷가닥 해가지고 만들어낸 거야. 그냥 쓰러지고 넘어지면 아이고 야 당신 오늘 성령 세례 받았네. 방언하면 성령 세례 받았네. 그냥 뭘 받네. 어이구 성령이 거듭났군요. 귀신을 보고 거듭난 건데 여러분요 그게. 무슨 그분들이 그리스도의 세례를 아냐 말이지. 지금 버젓이 성경에 이렇게 있는데. 예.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 지낸 거하고 물 세례하고 여러분요 성령 세례가 같습니까 여러분? 예. 그래서 이런 세계를 이제 뭐냐 믿음으로 받아. 그 믿음을 이걸로 이제 받아야 된다면 그리스도의 세례를 내가 믿음으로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세례를 내가 믿음으로 받는 게 우리가 믿음의 구원입니다. 예, 이게 예수 안 믿다 예수 믿는 게 그냥 그 믿음이 구원이 아니고 그리스도의 세례를 내용을 알아가지고 아 그렇구나 성경에 있구나 그러면서 베리아 성도들처럼 성경을 통하여 내가 이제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세례를 믿음으로 받는 게 이게 여러분 구원이라는 거야. 그런데 갈라디아서가 아까 3장 23절에 믿음이 이 믿음이 오기까지는 내가 가둬졌다 안 가둬졌다. 내가 이 믿음이 오기 전까지는 율법 아래 매인 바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러니까 여기서 율법을 지키면 자기 의가 되고 안 지키면 또 내가 죄인이 돼버려. 그러니까 진퇴양난인 거야 여러분요. 예, 아주 안 믿자니 또 그렇고 믿자니 그러니까 믿어도 죄인 안 믿어도 죄인 이 진퇴양난입니까? 뭐가 안 왔으니까. 믿음이 안 왔잖아요. 무슨 믿음이 안 왔습니까? 그리스도의 세례를 믿음으로 받는 믿음이 안 온 거야. 그리스도의 세례라는 이 세계는 사람이 줄 수가 없는 거예요. 말씀으로 여러분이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어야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세례를 받을 수가 있다니까. 예. 그래서 이 믿음이 오기 전까지 그리스도의 세례를 받는 믿음이 오기 전까지는 우리가 다 매인바 된 거야. 다 이스마엘이야, 이스마엘. 자기 의라니까. 아브라함이 자기 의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막 그냥 4, 5년, 6년 동안 그냥 쳐다보지도 않아버려, 그냥. 예. 그래서 계시된 믿음의 때까지 뭐가 돼 있었다? 계시된 믿음이 뭡니까? 갈라디아서 1장 12절에 바울이 얘기했잖아요. 계시된 믿음이 이거다. 사람에게 배우는 게 아니다, 이거는. 계시된 믿음이라는 건 그리스도의 세례인데 이건 사람에게 배우는 게 아니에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고 배운 것도 아니고 오직 우리에게 딱 한 선생이 있는데 마태복음이 누구라고 했어요? 그리스도가 우리의 선생이다라는 이분으로부터 오는 계시예요. 이 말씀이 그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갈라디아서가 3장 23, 이 믿음, 어떤 이 믿음이 이제 우리가 구원을 받는 믿음인데 이게 곧 믿음이 와야 되는데 이 믿음이 내가 그리스도의 세례를 믿음으로 받아야 되는 거예요. 예. 근데 이게 안 오니까 이 믿음이 때까지 내가 갇혀 있잖아요. 그래 언젠가 내가 24절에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몽학 선생이 되려 그러면 내가 지금 갇혀있는 율법 아래에 있는 것을 누군가가 율법의 참을 알려주는 누가 와야 돼요? 복음 전하는 자가 와야 돼, 나한테. 예, 베리아 성도들에게 바울이 가야 하는 것처럼 여러분과 우리 가운데 이 복음을 가진 자가 누군가가 와야 된다니까. 내가 그 교회를 찾아가든지 그 목사님을 만나든지 둘 중에 하나가 돼야 돼. 예. 우리에게로 인도하자 그런다요. 율법이 몽학 선생으로. 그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의를 얻게 하는데 이 믿음이 뭐냐? 그리스도의 세례를 내가 믿음으로 받아야 되는 거야. 이게 믿음이야, 여러분요. 여기가 구원 지점이단 말이에요. 그래서 25절에 바울이 뭐라고? 이 믿음이 온 후로부터는 우리가 어디에서 벗어난다? 몽학 선생 아래서 벗어난다. 다시 말하면 율법에서 이제 내가 벗어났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율법이 뭐가 된 거야? 복음이 된 거야. 그러니까 복음의 시작인 예수가 그리스도가 돼야지 복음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그리스도의 영이 이제 여러분과 우리 가운데 오게 되고 알면서 이제 이런 과정과 모든 것을 여러분과 우리가 가려면 반드시 27절을 마음으로 받아야 된다. 결론이 이거예요, 여러분요. 반드시 마음으로 그리스도와 합한 뭘 받아야 된다. 근데 이걸 뭘로 받아야 돼? 믿음으로 받아야 되는데 믿음으로 받으려 그러면 여러분요, 내가 그냥 어떤 뭐 기도해주는 그런 믿음을 받습니까? 눈 뻑 뜨고 성경을 보고 성경 말씀을 이해해서 그 말씀을 내가 믿음으로 받아야 돼. 예. 왜? 이 말씀이 하나님이잖아. 예. 그래서 우리가 29절까지 가는 거예요. 아브라함 안에 있었던 이삭의 약속 그리스도. 예. 내가 그리스도에게 속해가지고 이제 아브라함이 뭐가 된다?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가는 약속을 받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약속은 여러분 우리가 돈으로 받아요? 영으로 받아요? 이게 영의 약속이라니까 여러분. 그런데 이 영의 이름이 뭐예요? 성령이야, 그리스도야? 안 그러면 귀신의 영이야 이게. 예? 그리스도의 영이라니까 이 약속을 받은 게 여러분 우리가 영으로 약속을 받았다고 했잖아요. 우리가 영으로 약속을 받은 거야 여러분. 그래서 이제 성경이 알아가고 성경이 깨달아져가고 성경을 배우면 그때부터 이제 성경이 이해가 되고 초보 단계 20%를 막 졸업해서 내가 자라가지고 조금 중급에 가가지고 조금 젖을 떼고 그래가지고 또 자라가지고 이제 아는 것과 믿는 것이 이제 하나가 되는 이 일곱 우리의 세계까지 우리가 장성한 분량에 이러면 내가 오늘 강의한 내용이 있어. 여러분 신학원에 반드시 들으셔야 돼. 그까지 가서 우리가 목표 지점을 도달하면 하나님 우리를 낳게 돼.
예. 성경이야, 그게 66권. 그래서 우리가 그까이 이해가 되면 이제 성경은 10권으로 압축이 딱 되는 거예요. 그냥 무심코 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가 돼서 아브라함의 자손. 예수께 속했으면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아니다? 아니야, 이스마엘이야. 계집종이야. 명심하셔야 돼. 왜 그렇게 되는 겁니까? 예수님이 어디 아래 나서? 율법 아래 나서. 예수님이 육신에다 뭐 정했어? 죄를 정하고, 예수님이 히브리서 2장 14절 어디서 났어? 혈과 육을 가지고 나왔어. 그리고 예수님이 빌립보서 2장 7, 8절에는 사람이야, 저 하나님이라고 해, 인자라고 해. 그냥 인자라고 하잖아요, 여러분요. 종의 형체를 가진 인자. 예. 그래서 안 돼요. 여러분과 우리가 이 성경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리는 가장 기초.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에게 성경이 무엇을 말하는지를 알려줬어요. 자, 그래서 어제 내용과 이제 오늘 내용을 통하여 여러분이 이제 다음 시간부터 내가 한 단계씩 가장 이 중요한 이 기초 단계를 이제 여러분에게 알리려고 하니까, 그런 세계에서 이제 여러분 하나하나 잘 들어서 어제 오늘의 말씀의 중심이 딱 서서 이제 말씀을 듣는 자세는 여러분 어제의 말씀에서 이해를 하셔야 되고, 이제 성경이 뭘 얘기를 하고 있나, 성경 60권 전체를 가지고 내가 오늘 한 대목으로 딱 얘기한 거야. 참 하나님, 곧 예수가 뭐임을 알아야 된다. 그리스도임을 알아야 내가 뭐 받는다? 영생을 받을 수가 있다. 예. 자, 그래서 오늘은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제 말을 믿지 마시고 베리아 성도들처럼 사도 바울의 얘기가 성경에 있는 얘기인지 없는지를 확인하고 가서 있는 걸 확인하니까 이제 많은 사람이 그냥 믿었던 것처럼 여러분도 꼭 좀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예. 기분 나쁘거든 내 말은 믿지 마요. 근데 여러분 내 말이 성경에 있으면 그 성경을 믿으시라니까. <laughs> 예. 그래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이제 부흥의 때에 나왔으면 좋겠고, 또 그런 사람들이 앞으로 많이 나와서 여러분과 우리가 이 복음을 함께 나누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런 인도함이 여러분 모두에게 넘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또한 평신도 성경학교에 이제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는 그 핵을 이제 우리가 짚고 깨달았습니다. 어떤 것도 바꿀 수 없는 영원한 생명은 반드시 참 하나님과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성경이 증거된 이 내용을 아는 자라고 했사오니, 이제 우리 모두가 다 그 어떤 거하고 이 복음으로 주님으로 바꿀 수가 없다는 사실을 알고 그리스도 안에서 마지막 이 복음의 행보에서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고 했사오니, 들을 때마다 자라게 하시고 들을 때마다 또 자라져서 우리가 아는 것과 믿는 것이 장성한 분량까지 이르는 우리 모든 제사장이 되도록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께서 오늘도 이 평신도 성경학교의 두 번째 시간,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는 것을 확실하게 우리가 이제 정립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주님 홀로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멜기세덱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